밥을 해주셨어요. 이야, 며칠 동안 빵만 먹었다고 했더니 밥을 주셔가지고 김치하고 고추장을 긴급하게 수혈했습니다. 비벼서 먹어야지. 고추장, 김치, 계란, 밥. 이건 끝이지 뭐.
어제 원래는 이프라리라는 마을에서 잤어야 되는데 그 이프라리 도착하기 전에 한 2, 3km 전에 있는 새롭게 지은 호스텔이 있어서 경치도 좋고 해서 이쪽으로 와서 예약을 해서 왔는데 최상의 만족도였어. 이프라리까지 이 길로 쭉 가서 저 산을 삥 돌아서 저쪽이네, 우시굴리가. 여기가 이프라리 마을이네. 오늘 하루 얼마나 큰 시련을 주실라고 이렇게 무작정 내려가기만 합니까? 다시 오늘 3000m던데. 내려와도 너무 내려왔다 지금. 저렇게 차길로도 우시구리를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이제부터 산을 둘러싸서 가는 것 같아요. 얼마나 넘어갈지는 모르겠고 일단 차길하고 비슷하게 가는 것 같으니까 이 길이 조금 힘들더라도 땅을 밟으면서 가야겠지. 오케이, 출발. 우리까지 이제 한 7km 남았고 길이 확실히 어제보단 쉬워. 7, 8분 능선을 계속 걸어가는 무난한 길.
발 뒤꿈치에 물집 생긴 게 첫날, 둘째 날은 오른발이 그렇게 심하더니 이젠 왼발로 바뀌어버렸네. 특히 마지막 날 구간은 볼만한 게 없어 별로. 찻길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기 어디 깨우시고. 드디어 도로하고 산길하고 합치는 구간이 저긴 것 같다. 이로써 모든 산길 트레킹은 요만큼만 가면 마무리 되는 것인가? 말이네. 길막하고 있네. 뒷발차기만 하지 말고 나 잘 비켜갈게. 오호. 오. 어떻게 가야 돼? 이쪽으로 돌아가야겠네. 오호. 오호. <laughs> 오, 참나. 이거. 잠깐만. 잠깐만. 할게. 응. 그냥. 이거 망아지? 망아지는 비키네. 아, 망아지 귀여워. 마지막.
마지막 말. 뒷발 조심. 잠깐. 잠깐 나 갈게. 어우. მადლობა. Thank you მადლობა. 오호. 오, 자기가 비켜주네. 안녕. 4일간의 트레킹 모두 끝! 어우, 먼지 차 지나갈 때마다. 아, 그렇게 먼지 나서 다시 올라왔어. 오토바이 무슨 라이딩 왔네. 자, 얼른 가서 씻고 와인 먹어야지. 오늘은 화이트 와인으로 먹을 거야. 트레킹 하면서 밥 먹은 양 치면 정말 조금씩밖에 안 먹었다. 와, 어떻게 이걸 먹고 이렇게 버텼지? 일단 빵이 <laughs> 짜고 맛이 없어. 뭐 어쩔 수 없이 생존을 하니까 해야 되니까 먹긴 먹었는데 뭐 많이는 못 먹겠다는 얘기. 우시굴리가 도로 포장도 새롭게 쫙 하고 길도 넓히느라고 점점 그 옛날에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소도 막고 있고 차도 길을 막고 있고 못 지나가네? 뭐 첩첩산중이네. 어? 이 사람은 차를 치고 가네? 아, 신호를 주니까. 여기 차가 많이 나와. 우시굴리 다 떠나는 날이야? 오, 받는다. 어.
<laughs> 자, 드디어 저 멀리 우쉬굴리 마을이 보이기 시작했다. 이제 진짜 다 왔다. 이쁘긴 이쁘네. 이거 크게 볼까? 저기 첨탑이 아니라 저거 뭐라고 하지? 하여튼 저거 막 산에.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거지? 트레커들이? 산에 걸었던 없었는데 도로로 왔나? 발걸음을 멈추고 모두 사진을 찍는구나. 아, 고추장 바른 빵. 아, 추워. <clears throat> 우쉬굴리 첫 인상이 그렇게 좋지가 않네. 작은 시골 마을인 줄 알았더니 뭐 제일 번화가네. 일단 관광객들도 많지만은 <clears throat> 마을이 계속 커지는 느낌? 유네스코 문화유산이라고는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clears throat> 숙소로 보면 어제 묵었던 데가 제일 낫고, 주변 경관으로 봐도 어제 오던 길, 어제 트레킹 과정이 가장 좋았던 것 같고, 여기는 종착지이긴 하지만은 딱히 뭐. 우시굴리를 떠나는 아침 절경을. 두 명이 더 올 때까지 기다려서 이 택시를 <laughs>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택시 아저씨.
No. No.
No.
Okay.
Korea. Korean.
Korea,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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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d?
Сейчас, no.
아. <laughs> Hungry.
I'm okay. Okay.
오케이.
No.
응? მადლობა.
3 lari.
Wow.
1, 2, 3 lari.
Three.
3 lari.
응? 오케이?
ჟიხე ყრილდას, შიავ ჟიხე ყრილდას, ქანას ფიშტე.
어.
어.
გამარჯობა.
뭐? 아, 호두. Look.
One.
Two.
Two
2 라리. 오케이.
No have? 어떻게, 어떻게, 이걸 어떡하지? 와우, 씨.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씨. 이렇게. 방이 이만해. 이걸 어떻게 먹어? გამარჯობა.
Hello. Change to
네?
Help me please to
이렇게 미러도 있고. How much? How much is this?
Thank you, thank you.
How much?
10, 20, 50, 60, 70, 80, 90 ლარი. 2 ლარი.
2 ლარი? 아.
50, 60, 70, 80, 90 რუბლი.
გამარ. მადლობა.
Yesterday. 응? So how much? Five? Five.
Not sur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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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아, 여기 화이트 브리지를 마지막으로 조지아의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고 저녁 쉬고 내일 아침 새벽에 비행기 타러 가야겠어. 야, 오늘 하루 쿠타이시 시내를 돌아다녀 봤는데 <laughs> 가진 돈을 다 쓰려고 맞춤 여행을 한 것 같으네. 억지로 기념품을 몇 개 더 사고. <laughs> 아무튼 거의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내일 공항까지 가는 택시비 제외하고 저녁 식사값 제외하고 나면은 딱 맞을 것 같다. 동전 몇 개 남을까? 아이고, 피곤해. 감기도 걸린 것 같고. 아무튼 여기 조지아 화이트 브리지, 1800년도에 지었다는 오래된 다리.